안녕하세요, 소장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십다섯 평 평형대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정말 귀한 평형대거든요. 저도 오늘 처음 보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부장님이 서 계신 곳이 전실이거든요. 신발장이 한쪽 면에 있고 팬트리가 있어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한 편이에요.
이게 다른 평형대보다 팬트리 공간이 되게 깊더라고요.
네네, 맞아요. 여기도 수납 공간 보시면 다 수납 공간이에요. 거실 먼저 보실래요?
네네.
한번 가보세요.
어, 확실히 저층이 주는 이 안정감이 있는 view가 또 다른 매력이 있네요.
네, 맞죠.
이렇게 도로를 끼고 보이니까 더 안정감이 느껴집니다.
네네. 여기는 이면창으로 되어 있어서 마찬가지로 문을 열었을 때 시원하고 통, 환기가 너무 잘 되거든요. 그리고 주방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데 주방은 오픈 주방으로 되어 있어요.
음, 싱크볼이 이쪽에 있으니까 거실을 보면서, 어, 어.
네, 거실을 바라보고 있죠. 그래서 간단한 건 인덕션 이렇게 작은 게 있어서 여기서 요리하면서 싱크볼 하고 설거지도 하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음.
이런 부분들은 다 소형이 아니고 대형, 요즘에 큰 거 쓰니까는 다 공사하시면은 설치 가능하거든요. 보시면 이제 방 안내해 드릴까요?
네.
거실 바로 옆에 있는 게 작은 방. 마찬가지로 붙박이가 설치되어 있고 view는 광안대교 view. 네, 여기 한쪽 벽면에는 책이라도 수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거든요. 공용 욕실, 또 작은 룸. 작은 룸도 마찬가지로 지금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 이 호실의 가장 큰 특징이 모든 방과 거실 모든 호-, 공간이 view가 다 광안대교 view가 나와요. 잘 나와요.
음.
그리고 들어서는 곳이 마스터룸인데 한쪽 벽면에 당연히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 굉장히 넉넉하고요. 그리고 저쪽에 문을 열어뒀는데 저기 팬트리 공간이거든요.
아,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드레스룸처럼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네. 네네, 약간 그렇게 되어 있어요. 마스터룸 욕실은 안에 욕조가 같이 되어 있어요.
저는 이 화장대 거울 큰 거 너무 사랑하잖아요. 아시죠? 아시죠?
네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포인트.
네네, 맞아요.
<laughs> 네, 소장님, 그럼 현재 이 매물은 내용이 어떻게 될까요?
이 매물은 매매 진행 가능하거든요. 상세한 사항이 궁금하신 분들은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